네, 모두들 6평 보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음, 음,
6월은 사실 이제 시작이에요. 그죠?
음.
지금부터 특히 이제 고3 학생들은 말로만 듣던 정말 수능스러운 것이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걸 체감하셨을 텐데, 교육청하고 좀 느낌이 다르죠. 예, 그리고 아마 등급 컷이나 이런 것들도 체감 등급이 많이 다를 거예요. 아, 나는 이렇게 되게 어려웠는데, 와, 근데 너무 잘 보는 거야, 다들.
그러게요.
예, 그래서 재수생들도 많이 들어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조금 더 부담감이 큰 시험이 됐었을 텐데, 진짜 꼭 해야 되는 일이 하나 있어요.
음,
네, 뭐가 있을까요?
음. 시험지를 불태운다?
<laughs> 그거 이미 했지. <laughs> 이미 하면 안 돼.
<laughs>
꼭 아니면 프린트 다시 해서, 네.
절대 불태우면 안 되죠.
네, 절대 불태우면 안 되고요. 당일이 가기 전에. 왜냐면 사람이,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 날만 돼도, 이거 약간 의학적으로 그런 게 있나? 자고 일어나면 머릿속에 이렇게 지우개가 좀 생기는 거.
그쵸. 아무래도 그 망각 곡선이라고 하잖아요. 하루가 지나면은 50% 까먹고 뭐 더 많이 까먹고 정말 많이 까먹는데요.
50%?
근데 정말로 그 비율이 반 넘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유명한데 어빙하우스라고 하나요? 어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이라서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시험 당일날에 그 공부했던 거를 돌아보면서 내가 뭘 실수했는지 그런 거를 뭘 놓쳤는지 그런 걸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는 뭔가를 기억하려고 할 때 좀 많이 썼던 방법이, 그날 수업을 들었던 거는 그날 꼭 항상 복습을 했어요.
음, 음,
근데 다음날 되면 확실히 많이 까먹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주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봐요. 그리고 2주가 지나기 전에 한 번 더 보는?
한 번 더.
그러면 거의 한 기억력이 적어도 한두 달은 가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수능까지는 한두 달로 안 되니까 그 즈음 돼서 또 한 번 보고.
음.
그렇게 반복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암기 과목 같은 경우는.
그리고 맞, 괜찮죠.
괜찮은 방법인가요?
그리고 그 6월 평가가 그 같은 기관이 냈으니까 그 기관의 특성이 있잖아요. 요렇게 내는다는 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꼭 두 번, 세 번 풀어가지고 이 평가원의 스타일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사실은 이제 6월 친구들이 또 6월 평가를 하고 나서 좌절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조금 이제 포기도 하고 싶을 거고 또 재수생도 들어오니까 힘들어할 텐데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아무래도 포기하지 마라 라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좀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이런 말들은.
왜냐면 선생님만 하더라도 선생님은 정말 경력이 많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음,
6월 이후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네, 6월 이후에, 그쵸? 왜냐면 6월 이후에 내가 지금까지 했던 공부 방법이 맞구나, 틀렸구나, 그래서 또 누가 강의가 좋다더라, 이렇게 해서 또 찾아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또 불안해요.
음,
지금부터 해서 할 수 있을까요? 이러면서 이제 많이들 불안해하는데, 선생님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놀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음,
네, 충분히 공부 열심히 해왔고, 근데 단 만약에 이번에 제 실력이 다 나오지 못했다라고 하면 그게 너의 모든 실력을 다 보여주지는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뭐 정말 사실 명현쌤은 그걸 되게 많이 강조를 하시거든요. 시뮬레이션을 좀 많이 해봐라. 근데 그거에 적합하지 않게, 그러니까 뭐 연습을 좀 안 한 상태에서 시험장에 들어갔다면 제 실력 발휘가 잘 안 됐을 거고, 그러면 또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뭐가 잘못됐었는지를 우리 앞에서 복기하자고 했잖아요. 걔네들 체크해놨던 거를 보고, 아, 그럼 나 이제 이런 것들을 잡아가면 되는구나 라고 해서 방향만 잡으면 돼요. 선생님 사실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못 배운 게 아니라 방법들을 못 배운 게 아니고 인출하는 방법을 못 배웠을 수는 있거든요.
음, 음,
정말 시험장에서 쓰는 방법들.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체화가 돼서 그게 이제 시험장에서만 잘 통하게 되면 저는 네, 얼마든지 어느 시점이든 뭐 10월에 와서 2주 만에 저를 4등급인데 1등급으로 만들어주세요 라는 그런 정도의 요구가 아닌 이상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선생님 실제로 검색해 보세요. 네, 선생님 이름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생님 제자들 중에 6월에 3, 4등급 정도 됐다가 수능날 뭐 100점도 있고요. 1등급 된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용기 잃지 않고, 네, 진짜 열심히만 하시면 다 잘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너무 공부하느라 고생했는데
네,
하루쯤은 놀아도 되나요?
하루 좀, 근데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은 놀기에도 너무 힘드실 것 같고, 맛있는 거 막 먹고, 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좀 일찍, 오늘도 좀 일찍 주무셔서, 좀 편하게, 네, 마음 좀 잡으셨으면 정말 수고 많으셨고, 네, 그래서, 뭐 댓글로라도, 네, 뭐 질문 사항들이 있으시면 선생님이 뭐 하다못해 문항들 몇 번 문항이 제일 어려워서 이것 좀 해설 좀 꼭 해달라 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에 아예 남겨주세요.
놀기도 힘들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로 채택해서 선생님이 또 영상도 찍어드리고 자료들도 올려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또 베스트의 댓글들에는 또 소정의 상품들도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또 여러분들도 참여해 주시면 선생님도 계속해서 또 어떤 선물들을 드릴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럴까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네.
모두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았어요. 네.